슬래시 사진 등호 티비엔 뇌색시대 대시 문제적 남자 방송화면 캡처 문제적 남자에서 박경이 오늘의 문제적 남자로 등극했다. 십삼 일 오후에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뇌색시대 대시 문제적 남자에서는 삼 문제를 맞춰 오늘의 문제적 남자로 등극한 박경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포항공대 컴퓨터공학과의 이 학년으로 재학 중인 긱블 대표 박찬호 씨와 포항공대 전기전자공학과 삼 학년으로 재학 중인 긱블 이사 김현성 씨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긱블은 공학 크리에이터 채널로 아시아의 영향력 있는 삼십 세 이하 리더 삼십 인에 선정됐고 유명 포털 사이트에서 오억 원의 투자 유치를 받은 성과를 거뒀다. 제작진은 씨큐, Computational Thinking Quotient, 컴퓨터 해결 방식같이 복잡한 문제를 단순화하고 논리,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능력, 활성 문제를 준비했다. 첫 번째 씨큐 활성 문제는 한글 자음을 보고 물음표에 들어갈 것을 맞히는 문제다. 박경은 씨큐 활성 문제를 연속으로 맞췄다. 그리고 자음들이 그제, 어제, 오늘, 내일, 모레, 글피로 나타난 것을 확인했고 으로 답해 정답을 맞췄다. 박경은 자음을 이 글자씩 나눴다. 두 번째 씨큐 활성 문제는 그림을 보고 숫자를 유추해내는 문제다. 박경은 그림을 기념일로 알아냈다. 그리고 숫자는 기념일의 월, 슬래시, 기념일의 일로 계산한 것으로 알아냈다. 물음표에 있는 그림이 성탄절인 것까지 알아낸 박경은 이십오 분 이십이 등호 영 점 사팔로 답했고 정답을 맞췄다. 박찬호 씨와 이장원에게 정답을 내준 박경은 다음 문제를 맞췄다. 다섯 번째 씨큐 활성 문제는 블록게임에서 다음 순서로 블록이 내려올 때 모두 없애는 방법을 묻는 문제다. 모든 블록으로 팔 엑스 사 사격형으로 완성한 박경이 정답을 맞췄다. 제작진은 융합적 사고력을 이용한 뇌색 팽이 대회를 제안했고 출연진은 스튜디오 밖에 나와 필요한 재료를 구매했다. 박경은 고깔로 이용해 팽이를 만들어봤지만 오랜 시간 동안 팽이가 돌지 않아 예선에서 탈락했다. 또 그 재료들로 팽이를 만들었다. 무와 펜으로 만든 이장원의 팽이가 다른 팽이에 비해 오랜 시간 동안 돌았고 이장원이 승리를 차지했다. 최종 결과 박경이 삼 문제로 출연진 중 가장 많은 문제를 맞춰 문제적 남자로 등극했다. 최근까지 긴 슬럼프를 겪어서 정답을 맞히지 못했던 박경에게 값진 승리였다.